예, 성렬형이 왜 대세인가? CFR, Foreign Affairs, VOA, RFA만 보면 된다. 그래서 VOA. 자, 오늘 역대급 방송하셨어요. 미국의 소리 방송. 아, 이거 방송 자꾸 미국의 소리 방송 20분짜리인데 이걸 보려고 계속 인드라가 이렇게 보는데 계속 그 제명바 교수들이 계속 주문하는 거야. 예, 매상은 많이 올려서 고맙죠. 아, 막 그리고 막 아니 나는 그냥, 예? 술 팔면 그만인데 술 갖다 뭐 안주 갖다 줄 때마다 술 갖다 줄 때마다 90도를 절하고, 예? 이 집 음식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런 과찬, 예? 너무 지나친 극찬은 인들한테 경계심을 불러일으키거든요. 이 집 음식이 이렇게 어쩜 이렇게 맛있어요. 예. 그리고 뭐, 예. 예. 이렇게 맛있는데 음식을 맛있는데, 예? 돈 더 받으세요. 5만 원 10장값 더 치르세요. 여러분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게? <laughs> 예. 한 잔만 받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우리 제명, 아유 많이 오세요. 우리 제명바 분들 우리 가게에 많이 오세요. <laughs> 고마워 우리 제명바 교수님들. 예, 고맙습니다. 자, 많이 오세요. 예, 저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인드라는 제명바 문좀비바들 거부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은 뭐 문좀비들 손님 받지 않습니다. 제명바 손님들 받지 않습니다. 인드라는 환영해. 장사하면 되는데 그런 게 어딨어. 다 환영해. 예, 돈은 벌고. 예, 자, 예, 예. 허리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머리 위에서, 예, 하면 안 되죠. 허리 아래 생계를 위한 먹고사니즘의 원칙이 뭐죠? 먹고사니 좋아이즘. 예? 생계는, 예? 해결하고 봐야 된다. 생존은. 그 다음에, 예, 판단은 인간의 자유의지를, 예, 그런 거에 연연하면 안 되죠. 인간의 자유정신은, 예, 이런 걸로, 예, 생계를 가지고 위협하는, 예, 줬다 뺏고 이런 애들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판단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인드라 선생님 가게 이용하신 제명바 문좀비바 손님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매출 팍팍 올려주세요. 아, 자, 그렇고요. 야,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오늘 작심했습니다. 수킴. 인드라 수킴 좋아하죠. 수킴은 맨날 밤새서 연구하시나 봐. 예, 완전히 그 다이어트 하시는 건지 연구를 많이 하시는 건지, 영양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예, 예, 그래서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킴님 화이팅! 그 다음에 클링커. 예? 제 발음 죄송합니다. 확인해야겠네. 자, 수김.
랜드 연구소 연구원. 그 다음에 우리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 CIA 한국 담당 부국장. 아, 이 오늘 역대급 방송했어요. 김영교, 수김, 클링너, 스콧 스나이더가 없는 사이에 이 세 분께서 오늘 예, 완전히 그냥 작정했어. 예? 미국의 소리 VOA와 인드라 방송과 무슨 제휴방송입니까? 인드라 방송이 곧 미국의 소리 방송이고 미국의 소리 방송이 인드라 방송이다. 이것을 뭐 입증하려고 작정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유가 소중하십니까? 대한민국이 정말 예, 복지와 평화와 통일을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의 소리 방송, RFA 자유아시아 방송, 예, 구독자가 1000만 명 되고 이런 방송에는 조회수가 1000만을 기록해야 되죠. 1000만 관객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한국인의 1000만 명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대한민국은 내일 당장이라도 통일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1000만 명, 한국의 1000만 명이 저런 반쪽 노면 한경 OFM 따위에 현혹되지 않고, 예, 자유아시아 방송, 미국의 소리 방송에 구독자가 되고 1000만 명이, 한국인의 1000만 명이 미국의 소리 방송을 시청하신다면, 이 방송을 시청하신다면 내일 당장이라도 통일됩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인드라 강조하는 게 뭐죠? 예, 지금 국유보는, 미국은, 바이든 행정부는 절실하게 한국인, 대한민국의 한국인의 창조력, 창의력을 원하고 있다 라고 인드라 강조했습니다. 예, 지금 한미동맹, 미한동맹, 한미혈맹을 위해서 어떤 길로 가야 될 것인가, 어떤 길을 통해서 이 길을 할 것인가, 전 세계에서 가장 어렵다는 이 동북아 4강 외교에서 어떤 식으로 동아시아 평화와 발전을 꾀할 수 있는가, 이것들에 대한 창의적인 의견들을 요구하고 있어요. 원하고 있다고요. 그걸 지금 문정부, 여태까지 5년 동안 문정부 자유파쇼 정권이 막고 있다는 거죠. 돈을 지원 안 해주니까, 예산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요. 자, 그 첫 출발이 바로 정권 교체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걸 절실하게 원하고 있어요. 미국 소리 방송에서 오늘 완전히 그냥 역대급 방송을 했어요. 수김하고 여야가 따로 없다. 인드라 강조했잖아. 미국에서 대한반도 정책은 미국 공화당이나 미국 민주당이나 여야가 따로 없어요. 이거는. 예, 미국 현재 공화당 주류나 미국 민주당 주류 모두가 지금 원하는 초당적 외교는 뭐죠?
한반도, 대한민국, 그 다음에 한국의 정부, 예? 대선에서 누가 이겨야 되는가? 왜 성렬형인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난 시기에 100여 년 전 대원군, 민비, 고종 따위가 이런 무능부패한 조선 후기 양반 따위가 바로 반쪽 정권의 선택이고 이재명의 선택이고 반쪽 노면 문전비 파쇼 정권의 선택이잖아요. 부패, 무능, 쓸모가 없는, 예? 백성의 피를 빨아먹는 기득권자가 바로 문전비, 반쪽 노면 이재명이잖아요. 앞을 내다보는 고종의 무능 정책에 반발해서 감옥 간 사람이 누굽니까? 이승만 대통령이고. 그렇죠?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동학혁명과 구국운동 구별해야 된다고 인드라가 강조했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100여 년 전 러일전쟁 때, 예? 민비, 고종 이따위들은 다 죽어가는 러시아 편 들었다가 망했고, 러일전쟁으로 전전쟁 때 일본은 이겼죠. 러일전쟁을 승리로 이끈 원인이 뭡니까? 국기본이 일본을 지원한 거잖아. 이건 음모론이 아니에요. 팩트예요. <laughs> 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 국외본은 뭐 어차피 푸틴도 그런 귀족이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자, 국기본은 지금 누구를 지원하고 있습니까? 우크라이나입니까? 러시아입니까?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이든 행정부는 성렬형 정부와 관계를 구축한 시도를 하는 게 더 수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숙임. 그리고 우리는 이재명 후보로부터 종전선언과 시기상조인 전작권 전환을 계속 강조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방송에서 인드라 얘기했죠. 전작권 전환 에 대해서 쌈박하게 인드라가 정리했어요. 저는 고맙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에? 국기본과 미국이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시기상조라고 얘기하시는 게 너무너무 고마워요. 반면에 이런 것만 생각하면, 에? 푸틴만큼이나 이 트럼프가, 예? 정말로 대한민국에게, 예? 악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작권 전환 이런 생각만 하면 트럼프가 악마예요. 대한민국 시민에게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미동맹 입장에서 트럼프는 악마예요.
여기야. 예? 성렬형의 그 외교 정책을 움직이는 두 분이죠. 하나는 바이든 형의 인맥 박진, 그 다음에 이쪽은, 예? 그 지금 그 성렬형의 외교 안보 정책을 책임지는 분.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이분이. 예. 윤 후보는 동맹에 더 친화적이고 유엔 결의와 국제법 집행에 더 호의적일 것입니다. 클링너. 저는 윤 후보가, 대놓고 얘기해 이제는. 저는 윤 후보가 이 후보보다는 미국이 협력하기가 훨씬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김영호까지 나서, 김영교 화사이자 인드라 김영교, 예? 우리 인드라 김영교, 어? 아나운서 좋아하죠. 김영구원님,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의 장기적인 정책이 더 명확해지길 바라면서 <laughs> 차기 한국 대통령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laughs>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사회자가 기울어진 운동장이야. 마치 한국의 여론조사 같아요. 예. 한국의 여론조사가 문전비, 예, 여론조사 할 때, 예? 저렇게 질문하거든. 예. 문전비 파쇼 정권은 지금 한반도 평화 통일을 위해서 너무나도 열심히 노력 중이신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질문하면 그런가 보다 하고 다들 맞아 이렇게 얘기하지. 그러면 아니요라고 얘기합니까? <laughs> 에? 한국 여론조사하고 똑같아. 우리 김영거 사회자가 기울어진 운동장이야. 대놓고 질문해. 에? 문전비 실태잖아. <laughs> 앞으로 정권 교체가 된 다음에, 성렬형으로 정권 교체가 된 다음에 한국의 여론조사는 질문이 우리 김영고 여론조사 방식을 많이 우리 사회자 방식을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김영교 아나운서 인드라 좋아하잖아. 화이팅. 예. <laughs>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이야. <laughs> 자, 예. 우리가 문전비의 자유파쇼 정부에서 봐온 정치현상과 나태함 같은 것을 보완하는 것이죠. 즉각 스킴이 답변하죠. 심각하게. 네, 그리고 또 브루스 클링님께서 더 넓은 인드라 맨날 큰 그림 큰 그림 얘기하니까 더 넓은 그림을 살펴보면요, 미국은 한국의 비협조적인 태도에 실망해 왔습니다. 뭐냐, 인드라가 얘기하는 거죠. 예? 문전비가 여태까지 한국의 무역대국 10국인데, 세계 10강인데 이런 어떤 국력을 가지고서 기껏해야 대북 정책에 올인한 거, 예? 인도 태평양과 국제정세에 무관심했다는 거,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낭비다, 이거 낭비. 예. 이런 무역대국 10강으로서 해야 될 세계 지도적 역할에 책임이 있어요. 그거를 문전비 자이파시오는 말하면 공무원으로 치면 직무를 방기한 거죠. 직무를 방기했을 뿐더러 자기가 해야 되지 말아야 될 짓거리를 했죠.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한 거죠. 인도태평양에도 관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건 안 하고 쓸데없이 종전선언 이런 거 나 따위에 매몰됐으니 감옥 가야죠. 대박 쳤다. 미국의 소리 방송에서 그렇게 말씀드리시고, 탈북 청년의 여야 캠프 이야기, 대북 노선 다르지만 이런 기획도 좋고요. 공정성을 해서 이런 방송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스님께서 성렬이 형이 타임즈 인터뷰 거부했다길래 이 재명이 인터뷰했더니 재명이도 많이 깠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재명빠가 타임즈 광고하는 거 그렇게 했는데, 지난 방송에서 필부님께서 타임즈 얘기를 질문 주셔가지고 인드라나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봤나 봐요. 그래서 인드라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구변론 관점에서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첫 번째는 노스님의 의견대로, 그 다음에 원희룡의 의견대로, 이런 얘기, 타임즈, 이재명이 타임즈지에 기고했다, 인터뷰했다, 이거 많이 퍼뜨려라. 원희룡 의견대로. 왜? 왜냐하면 타임즈지의 내용을 보면 재명이 많이 깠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나쁘지가 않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시는 게, 지금 문전비 자이파쇼가 미국이나 일본이나 여러 가지 언론에 돈이 지금 부족하거든요. 왜냐하면 종이 언론들이 돈이 없어 지금. 그래서 뉴욕타임즈도 적자여가지고 온라인으로 막 옮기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랬을 때 문전비 자이파쇼 같은 애들이 광고비를 막 주면 얼마나 좋아요. 타임즈지도 마찬가지예요. 타임즈지에 대해서 인드라 구변론으로 정리한 바 있죠. 인드라 블로그에서 타임즈, 그러니까 더 타임즈가 아니라 이건 미국의 타임즈예요. 미국의 타임즈. 미국의 타임즈에 대해서 인드라가 거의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딱 한 번 몇 번 인용했는데 그때가 반쪽 정원 같은 미국 타임즈에서 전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정치인 뭐 이러면서 반쪽 정원을 상위권에 놓았을 때 인드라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타임즈의 상위권에 들어가는 게 바람직스럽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자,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그겁니다. 타임즈지 제대로 읽자.
이왕 읽으면 거기 재명이 많이 깠다. 두 번째는 원희룡의 이야기처럼, 예, 이거 어떻게 기사 실었냐. 광고비 1억이나 줬대요. 네, 된 거고. 자, 그런데 비해서 성렬형은 어떻죠? 성렬형이 뭐 VOA 미국의 소리 방송이나 RFA 자유아시아 방송이나 CFR에 돈 줬습니까? 예, Foreign Affairs에 돈 줬나요? 아니죠. 예, 그냥, 예, 성렬형이 이렇게, 예, VOA, RFA, CFR, 예, Foreign Affairs에서 잘 나가니까, 얘네들이 똥줄이 탔으니까 타임지에 돈 줘가지고 뭔가 균형을 맞춰보려고 애쓴 거에 지나지 않는데 그조차도 이게 <laughs> 개판이 됐다. 근데 초점은 뭐냐면 왜 타임즈지에 대해서 성렬형이 거부를 했냐, 인터뷰애들. 예, 그거는 이제 먼저 나온 재명이 인터뷰에서 문제가 된 항문 침술사 때문이다. 이러는 게 뭐 이렇게, 예, 거부 이유다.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걔들 생각은 이래. 반쪽미당 애들은 항문 침술사 때문이다. 이런 것들이, 예? 라고 이제 걔들은 이해하고 있더라고. 아니지. 예. 타임즈지가 대놓고, 예? 차기 대통령인데, 예? 대놓고 다 둘 다 까. 응? 국격을 상실, 예. 재명이만 까면 모르는데 성희롱이 타임즈지에 인터뷰했는데 재명이만 까는 게 아니라 성희롱도 까. 이래버리면 대한민국 국격이 훼손되잖아요. 인드라 볼 때 타임즈 기사는 약간 도가 넘쳐요. 국제 기준 관리. 인드라가 여러 가지 인터뷰 기사도 좀 있거든요. 예, 이게, 예? 대한민국 그러니까 전 세계 10대 무역 강국에서 프랑스 대선 후보 마크롱도 얼마나 약점이 많아. 예? 독일의 총리도 마찬가지고 보리스 옐친 영국 총리도 그래요. 이렇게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 아니 그러니까 재명이를 떠나서 대한민국 후보란 말이야. 대통령 후보. 대통령 왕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의 상징인 게 대통령인데, 에? 에? 미국의 일개 언론이 이렇게 재명, 에? 인드라 재명에 대해서 안 까. 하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재명이가 반쪽미당 자유파쇼 후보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후보란 말이에요. 그런 후보에 대해서 미국 타임지가 어떻게 저런 식으로 인터뷰를 해.
결례라고요, 결례. 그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반쪽미당 지지자들 문제야. 당신들 각성해. 성렬형이 오라. 저런 언론 인터뷰는 거부하는 게 마땅한 거야. 지금 당신들 한번 보세요. 이재명 인터뷰가 어떤 식으로 미국 타임즈가 다뤘나. 에? 저런 게 아니고 그냥 미국의 언론지가 다뤘다고 해서 에? 박수치고 좋아하는 건 야, 수준이 낮. 이 정도면 당신들은 에? 나라에 에? 저기 자격이 없어. 이거 갖고 박수치는 애들은 당신들은 자격이 없는 거야. 어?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지. 창피한 줄 알아. 뭐가 똥인지 된장인지를 모르는 애들이야, 당신들은. 어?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 미국 타임지가 이재명 기사 그거 봐봐. 얼마나 팔. 아, 나 부끄러워서 혼난 줄 알았어. 이거 재명이 깐다고 이것도 좋아할 게 아니야. 성렬형이 거부한 게 당연한 거라고, 이거는. 아, 나 정말. 어? 타임즈지가 어떤 저기 지금 위치에 있는지는 인드라가 여기서 논평하지 않겠습니다. 예? 나 여태까지 타임즈지 좋게 봤는데, 아니, 타임즈지 국유본능 관점에서 타임즈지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그건 뭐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하고, 뭐 인드라 블로그에서 전 세계 최고 음모론자이자 음모론 감별사잖아요. 타임즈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얘기했는데, 왜 타임즈 지금 편집장을 좀 봐야 되겠어. 이건 타임즈지에 대한 것과 별개로 지금 현재 타임즈 편집장이 어떤 사람인지 이거, 예? 이건 기자 탓을 하면 안 돼요. 예, 인터뷰 담당한 기자 탓이 아니라 이런 것을 실어준 편집장 문제예요. 이건 인드라 볼 때 타임즈지에 여태까지 어떤 역사가 있는 나름대로 언론인데 이런 기사를 실었다는 것 자체는 아무리 돈 먹었다 치더라도 타임즈 역사에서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다. 예, 이거는 반드시 문제가 돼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 진상을 규명해야 돼요. 인드라 볼 때. 예, 대한민국 국격을 위해서 이거 진상 규명돼야 됩니다. 예? 도대체 예? 반쪽미당에서 돈을 먹여서 거기에 대해서 거부감이 생긴 예, 타임즈지에서 엿먹으라고 기사 쓴 건지, 뭐 아니면 개인적인 어떤 악감을 품고서 예, 그냥 한국에 대한 인종주의적 관점에서 편집장이 이런 기사 쓰라고 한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이것은 예, 대한민국 입장에서 타임즈지에 대해서 항의를 해야 됩니다. 제명이 차원이 아니라 대한민국 차원에서. 그래서 성렬형이 타임즈지 인터뷰 기사를 거부한 건 판단이 옳았다. 그런데 그걸 학문 침술사라고 <laughs> 반쪽미당 애들이 뭐 이렇게 니네들 수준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너네가 그러니까 세계화가 안 된 거야. 예? 세계화가 된 사람들은 인드라 같은 시각을 가질 거야. 너네 세계화가 안 됐으니까, 반쪽 정원 같은 애들이니까, 푸틴 같은 애들이니까 그따위 근시안적인, 예? 100년 전 조선 후기 양반 같은 썩 빠진 백성들 피 빨아먹을 고열 빠른 짠에 궁리만 하고 거짓말만 하는 그런 애들이니까 그런 그따위 상상만 하는 거지.